며칠 다녀보니까 다 된 거 아니야? 아니, 다니지 않아도 이런 얘기 너무 많이 하세요.
절대 아닙니다.
그래갖고, 예, 그래갖고 깜짝 놀래갖고 이겨도 압도적으로 이겨야 되니까 정말 더 정신 차리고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소중한 주권, 참정권, 투표권 행사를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경청 투어 골목골목.
네.
이렇게 너무 막 방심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알티스트.
세상에.
제가 몇, 몇, 몇 병만, 몇 병만 주면
젊은 사람 보니까.
예, 예. 압도적 승리할 수 있게 좀, 예, 도와.
아, 굉장히 저렇게 진심으로 부탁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괜히 진심으로 부탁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하.
지금 큰 공약을 하나 내셨어요.
예.
그 영상도 한번 보고 오시죠.
어. 아, 공약.
네.
네.
제가 키가 커갖고 저거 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남동구의 이훈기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키 큰 만큼 인천 남동구에서 최고의 득표율을 올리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
<laughs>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은
네, 지금 올리겠다라고 공약을 거셨어요.
네, 우리 네. 예. 어. 그래서 목표치가 정확하게 어떻게 돼요?
아, 아니 공약까지는
아, 최고, 최고.
최고.
아니고,
네,
어.
공약까지는 아니고 저기서 발언하면 공약입니까?
올리겠습니다. <laughs>
인천시당에서도 출정식이 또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서 가서는 제가 키가 백팔십칠이라 십팔 점 칠 퍼센트 이기겠다, 저희 지역구는.
음.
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노종면 의원도 이제 인천이라 왔는데
아, 네. 예. 음.
네.
노종면 의원은 이십 퍼센트를 이기겠다 그랬어요.
네.
어허.
큰일 났습니다, 지금.
<laughs> 경쟁이군요.
네.
<laughs>